시작한 거야?
시작했어요.
아, 시작했다고? 시작했어?
시작했어요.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벌써 안녕하세요, 로미오입니다.
와.
예!
저희가 어제 트위터에다가 그 오늘 브이앱을 한다고 저희 로미오에게 질문을 해달라고 이렇게 올렸어요. 트위터 공지를 오늘 그 방송을 하려고. 네, 저 일 인 방송인가요?
예.
일로 오시 일로 오시죠.
아, 필터 걸려 있어요?
별풍선 한번 외쳐주세요. 알겠습니다. 별 지금 당황했어.
아, 당황. 빨리 빨리 빨리
얼굴 얼굴 빨개졌다.
얼굴 빨개졌다.
그래서 로미오에게 물어봐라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어제 공지가 올라갔었죠. 그래서 로미오에게 물어봐라고 해시태그로 이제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 네.
네, 그쵸.
저도 트위터 멘션으로 좀 확인을 많이 했는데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이상한 웃긴 거 많았어요.
웃긴 거 되게 많았고 되게 많은 분들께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아쉽게도 다 이렇게 채택을 해드리지 못해서 그 중에서 조금 인상 깊었던 거나 재밌었던 거를 좀 추려봤습니다.
네. 네. 추렸죠.
추려봐서
자, 오늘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대답을 해드릴 예정인데 그러면 뭐 어떻게 진행을 해볼까요?
예. 일단 앉을까요? 그럼 우리 그때처럼.
아, 그럴까요?
아, 그냥 사방에 앉아서 편하게.
그러면 나도 나도 댓글 볼래.
네, 이야기를.
자, 그러면은 저도 어? 제 어, 모니터로 할게요.
그 컴퓨터로 하세요. 컴퓨터.
컴퓨터도 돼요?
왜 이게 거꾸로 거꾸로 나오는데요 이게 화면이?
거꾸로 나온다고? 거꾸로 나온다고.
채팅은 이렇게 나오는데 화면은 이렇게 나와.
자, 볼까 한번 업데이트를 하네?
아,
나중에 해야지.
이게 화면이랑 대화창이랑 안 맞아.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 화면 돌아갔대요. 화면 돌아갔어요.
어, 돌아간 것 같아요.
화면도 소리 너무 작아요.
소리 너무 작아요?
소리 작아요?
맞아! 이렇게 하면 작나 봐.
그거를 모바일로 할 때 마이크를 따로 사야 되나?
아, 마이크를.
그래야 잘 들릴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돌아 돌아 돌아갔는데? 아예?
이거
저희가 들까요?
그럴까요? 그러면 그냥 셀카 셀카로 할까요?
어떻게 되지?
이게 너무 불편하게 이거 너무 불편하게 보이는데?
화면 좀 화면 좀 잘 들어요.
어, 맞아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크 좀.
잠시만요.
어, 이러면 되나요?
어, 됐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디- delay가
근데 근데 셀카봉을 이렇게 잡고 있어.
자,
아, 아니면 누나 그냥 셀카봉 빼고 누나가 이렇게 찍으면 되지 않아요?
맞아.
오, 똑똑해, 똑똑해.
그게 더 편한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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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뺐어요.
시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녁은 먹었어요? 아니요, 아직 저녁 저희 안 먹었어요.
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네.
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어떻게 진행할까요?
그 뭐야? 얘들아, 이거 어, 좀 이쪽으로 와봐.
한 명씩 읽어가면서
우리가 좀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일단 어 이렇게 보면 되겠구나. 어.
자, 소리 작나요? 어이구, 작나요? 작아요? 하트 누르고 있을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트를 하트를 눌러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강민아 머리가.
이렇게 하트를 눌러주시면 제 핸드폰이 많이 깨져 있어요 사실. 어 절대 뭐 네, 그런 건 아니고요.
화나서 집어서 그러면 그냥 우리 일단 진행을 해봅시다.
네.
네.
로미오에게 물어봐.
이렇게 저희가 좀 추려서 질문들을 뽑아봤는데 일단 다시 한번 다 모든 분들 걸 채택하지 못한 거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네. 오. 네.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호호!
해시태그 로미오에게 물어봐.
물어봐.
빠밤. 그러면은
좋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그럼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마음에 드는 질문을
네,
네네.
할까요?
네.
그러면 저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좀 작.
이거 근데 이건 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어요.
네.
강민 열두 시 광민이 생겨나게 된 계기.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궁금했어.
나 진짜 궁금하다.
왜 갑자기 열두 시 광민이야?
왜?
아, 제가
나 이거 진짜 너무 궁금해.
아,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 뭐 어떤 거야?
뭐야 이유가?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제가 늦게까지 연습을 하고 딱 이렇게 트위터를 본 순간 그 시간이 딱 열두 시였어요.
네.
그 딱 그때부터 이제 열두 시 강민을 제가
아.
아
아.
만들기 시작했죠.
진짜 잘 갖다 붙이네요.
아, 그러네.
<laughs> 아니 진짜예요, 진짜.
아, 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왜 쾅민이에요, 쾅민?
왜 광민이야?
아, 왜 광민이야?
일부러 귀여워 귀여워 보려고.
광민은 광민은 제가 이렇게 간민도 했었고 이렇게 네,
간민.
간민?
간민도 했었고.
안 쑥스러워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자기가 부르는 게.
와. 간민은 왜 간민이야 간민은?
아, 이렇게 저도 좀 많이 뻔뻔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간민 맞죠?
간민 맞아요.
맞아요, 간민 맞아요.
아, 머리가 너무 길어서 지금.
간민. 네. 지금 머리가 삿까지라 삿간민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삿간민.
네.
삿간민.
<laughs> 근데 아 잘라야죠, 그렇죠.
네, 빠른 시간 내에 머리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럼 해결된 건가요 이건 일단은?
네. 네, 열두 시 강민은 네, 늦게까지 연습하다가 딱 봤, 보는데 <laughs> 시간이 열두 시여서 열두 시 강민을 올렸습니다.
아, 그래요.
음 좋네요.
좋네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본인 스스로 약간 좀 이렇게 살짝 오글거린다는 느낌 안 드나요?
아, 이제 익숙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열두 시 왕자라는 호칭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네.
자기가 자기 입으로 왕자다.
열두 시 왕자.
열치만.
좋아요. 아 지금 표정이 근데 찍고 계시면서 되게 표정이 안 좋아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왕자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지금 네.
네, 죄송합니다. 다음 질문 가시죠.
팬 매니저 누나가 약간
네.
네.
방송국 피디님 마인드셔서 재미없으면 가차없이 표정에서 드러나.
네. 솔직해요. 그래요.
이렇게 찍다가도 마하 이렇게 하다가 찍다가 막 뭐, 뭐 너 드리블 약간.
그래요. 아 진짜.
그리고 재미없으면 카메라 돌려요.
아, 맞아.
<laughs> 카메라 돌려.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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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은 강민이가 강민이가 질문을.
네, 이제 이번엔 전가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여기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있네요.
뭔데요?
어, 뭐야?
리더가 정하는 외모 순위.
아, 근데 아니 어 아 네.
네.
<laughs> 아니.
<laughs> 뭐죠?
리더가
아니
아니 뭐 아니
정하는 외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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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질문
순위와
와, 막내가 정하는 외모 순위.
다 네.
성...
다시 다시 얘기해 주세요. 처음.
리더가 정하는 외모 순위와 막내가 정하는 외모 순위. 성격 전부 제외.
아 외모만
오로지 외모만.
아, 오로지 외모만.
아 꼭 빠지지 않아요 이 외모
저 답 있네. 답은 정해져 있네.
아, 근데 외모 순위가 저희가 진짜 연습생 때부터 엄청 했었고
순위가. 네.
맞아.
저희끼리도 엄청 했었고 근데 이게 남는 게 감정만 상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아, 네.
상처뿐이죠, 남는 건.
네,
매번 똑같았잖아요.
예.
그쵸 뭐.
네.
매번 똑같죠?
똑같았잖아요.
아 근데 저는 약간 순위 변동이 있었어요.
네.
어, 정말요?
왜요, 왜요?
네, 저는 변, <laughs> 네, 변동이 있었어요.
아니, 너무 궁금해요, 지금.
그럼 최근 그런 외모로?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럼 최근 외모로 가시죠.
네.
근데 이게 일 등부터 그러면 하, 저 제외하고 할게요. 어차피 저는 영이니까.
네네. 네네네.
아,
아, 좋아요!
어, 저는 저는
아, 사람이 양심이 없어요.
멋, 멋있습니다. 네.
저는 영이니까.
사람이.
네.
근데 저 진짜 최근에 순위 좀 바뀌었어요.
어, 정말요?
오, 그래요?
네.
그럼 삼 등부터 가시죠.
아, 삼 등부터?
네.
그럼 이 등이 일 등이란 거네. 저 형을 빼니까 형이
아니지. 아니지. 일
아, 형은 영, 형은
아,
등부터 일 등부터 육 등까지 뽑는
영승.
영순이 아, 일 등부터 육 등까지?
거지. 어. 어, 삼 등은 일단 재경이.
오, 오,
오.
어.
원래 이 등이었는데?
삼 등 재
아니야, 삼 등.
아닌가?
그럼 일, 이 등은 현경이 민성이 먹고 들어가나 그러면?
삼 등 재경이.
아, 모르지. 아니, 몰라. 그건 몰라.
이래서 이게 삼 등부터 하라잖아요.
삼 등 재경이고 사 등이 윤성이.
와, nice. I'm four.
오 등이
아, 왜? 아, 강민아 왜 그래?
됐어요, 됐어요.
강민아 왜 그래?
아니, 저도 막내가 정하는 외모 순위가 있어요, 분명히.
아, 알았어, 알았어.
막내가 정하는 외모 순위 있어요, 네.
저 오 등 민학이 하겠습니다.
아.
아, 좋네요. 네. <laughs> 아니, 그렇게 못생겼어요 제가?
아니, 오 등! 야, 일곱 명 중에 오 등이면은 어.
<laughs> 그래, 야, 일곱 명 중에 월, 원래 에, 나머지 여섯 명 너무 잘생겨서 내가 진짜 오징어가 된다.
그리고 육 등 민희.
아니야. 오, 진짜요?
아, 아니 요즘 너무 못생겼어 진짜.
요즘 너무 못생겼대.
내가, 내가, 내가 육 등이야?
진짜 요, 요즘 너, 요즘 너무 못생겼어.
내가?
아, 나, 인정하겠습니다.
민성이가 요즘 살이 쪘어요.
요즘 형 강민이 표정 표정 그, 강민이 표정 좋아졌어요. <laughs>
그럼 얘 순위권일 수도 있네, 강민이가.
아, 나 표정, 나 표정
아니,
아, 말도 안 되는.
관리야.
아니 강민이 칠 등. <laughs> 강민이 칠 등.
잠깐만, 내가 너가 육 등이라고?
강민이 칠 등.
그래? 그러면 그쵸, 그냥.
아니 장난이고 근데 이거 의미가 없어요. 근데 진짜 이게 다 각자 멤버마다 잘생긴 그게 달라요.
예.
그냥 전 매력을 해드릴게요. 재경이는 그냥 약간 아이돌처럼 진짜 잘생겼어. 잘생겼고 민학이는 되게 애기처럼 귀엽게 잘생겼어. 그러니까 남자답게 잘생긴 게 아니라 귀엽게 잘생겼고 강민이도 잘생겼어.
음. 예.
아니 왜 그래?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 내, 내
아니 왜?
강민아.
얘기를 내 얘기를 하고 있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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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강민이는 나이 안 맞게 잘생겼어요. 그리고 윤성이는 되게 너무 잘생겼어.
어. 네.
그냥 진짜 진짜 잘생겼고 민이랑 현종이는 말할 것도 없이 잘생겼고.
어, very very. 아, 좋아요.
아 근데 아니 진짜 이게 순위를 매겨봤자 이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아, 저는 너무가 들어갔다. 예.
저희 저희 다 진짜 너무 잘생겨서 진짜로 이거 예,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덱, 이거 질문하신 분 누구죠? <laughs>
할 거예요?
네, 막내
본인은 할 거예요?
하고 싶어
하고 싶은 말 해도 돼요. 근데 괜찮아요.
네. 뭐가요?
저는 순위가 낮아도 괜찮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왜 하기도 전에 그런 말을 해요?
아니 그냥 나는 미리 보험 깔고 가는 거지. 보험 들고 가는 거지.
네, 그러면 저도 해야죠. 일단 여기 질문지 막내도 하라니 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자동적으로 일 등은 제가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네.
아, 너가 일 등 하겠다고?
어 좋다.
아, 아, 아 나는 아,
아, 난, 난, 난 인정. 난 인정.
아니 일 등 한 번도 못했는데 한번 해봐야죠 이럴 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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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기라도 해.
자기라도.
아, 나, 아,
그리고 이 등은 저희 승환이 형.
오, 방 방금 꼴등을 줬는데 이 등을
제가 언제나 인정합니다. 저희 승환이 형의 외모를. 아,
아니 뭘 꼴등을 줬어 내가.
줬어요.
사회생활을 잘해야 되는.
아 그래요.
뭘, 에이 뭘 또 사회생.
<laughs> 아니.
여기 딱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로지 외모로만.
아.
줄 정말 잘 타.
그리고 저희 삼 등은 아 저희 민성이 형. 네.
오, 삼 등입니다. 승환이 형이 잘못 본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 등은 우리 윤성이 형.
왜 나는?
월, 원래 예전부터 형을 좋아했어요.
뭐야 이게?
나는 왜 사 등을 줬지?
아 잠시만.
잠시만.
네.
앞에 순위 현경이가 없어. 이건 잘못된.
아, 저, 저 제가 꼴등이에요. 제가 봤을 때 제가 꼴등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일 등, 아 일 등이래. 카일이 앞, 카일이가 약간 상위권이고, 카일이 상위권이고,
어, 재경이도 없어.
그래, 상위권이겠지 당연히.
현경이가 약간 하위권인 것 같아.
어.
현경이.
제가 꼴등이 꼴등이죠.
요즘에 강미가 현경이한테 못생겼다는 소리 조금 해, 했더라고.
아 그건 그래요.
좀 많이 했지.
왜 못생겼지?
<laughs> 좀 많이 했지.
아니 잘생겼는데 아침에가 약간 유독
외모적으로.
아침 학교 갈 때 제가 예, 가끔가다 얼굴을 보고 가는데 어우 그냥 어우
부, 너무 부어 현경이가.
아유, 방에서 막
그냥 어우
아니,
문 부수는 소리가
아니 둘
그냥 어우.
문을 다 부수려고.
다 자기 얼굴 보고 놀래요.
네, 그럼 그냥 다음 질문 갈까요?
아, 형 아주 희망을
<laughs>
자연스럽게 넘어가네요.
잃지, 희망을 잃지 마세요. 네.
몇 등까지 몇 등까지 했죠?
오 등까지 이제 오 등 해야죠. 오 등 저희 일로 형 가겠습니다.
오.
정말이야?
네.
아, 아닌 것 같은데?
하나 상, 하나 상승했어요 우리 일로.
<laughs> 하나 상승했어?
네.
아, 원래 꼴등이었던가?
하나 상승.
네. 그리고 우리 유리 육 위 카일리 형.
오!
오. 뭐야?
뭐야?
그러면 영등이 현, 현종인 걸로, 현경인 걸로.
아니 칠 등 칠 등 칠 등.
칠 등.
칠 등이야, 칠 등이야. 아, 칠 등이야?
알, 아. 뭐 어떻게 된 거지?
자, 그러면
칠 등, 칠 등, 칠 등 나와, 칠 등.
일 등은 자기 자신이라고 했잖아.
네, 일 등은 저고.
아, 아 맞네.
네.
그러면 자동 꼴찌?
아,
네.
일 등부터 망했으니까 넘어가죠.
아 맞네 맞네.
일 등부터 완전 말아먹었어.
자, 그럼 다음 질문 할까요?
그래요. 그러면은 하고 싶은 사람,
야, 누가 할까요? 다음 질문은? 저요! 아, 저요!
서!
하고 싶은 사람, 아, 우리 윤짱 말고 민짱.
저요! 아! 아!
아,
아, 이런
학장 학장.
네.
이런 센스.
학장.
자, 오! 야, 내가 지- 좋아하는 질문이 있네. 자, 해리포터라면 어떤 마법을 해보고 싶어요?
어, 맞아요. 아 요즘 민학이가 그때 우리
야!
맞아.
마법사전, 아니 동물사전 같이
그,
맞아.
봤잖아.
맞아, 동물사전 봤어요.
해리포터 정주행을 하더라고.
맞아 맞아.
하루 종일. 뭐 뭐야 그거 주문 외우면서
<laughs>
예.
막 그 뭐지?
막 아브라
윙가디움 레비오사.
아 맞아, 윙가디움 레비오사 막 뭐 익스펙 뭐 맞아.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막 익스펙토 패트로눔 막 크루시오 막 많죠.
크루시오? 크루시오는 또 뭐야?
<laughs> 네, 주, 저주 마법 있어요.
야.
아, 그래요?
주, 네, 저주.
흑마법이에요, 흑마법?
네. 자, 그러면은 한 명씩 돌아가면서.
네.
네.
네네네.
아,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있나요? 해리포터?
저는 매직키드 마수리는 좋아하는데.
저 매직키드 마술이는 좀 알죠.
그쵸?
코로스미오 나 주문 알아. 코로스미오 코로라 코로스미오 어, 피오 짱인가 이건가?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었어요?
그 그 마 마페 하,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아. <laughs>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어, 네. 목걸이로 목걸이로.
이거 이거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고 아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이 이제 마법전사 미르가온이지.
아, 아
아,
마법전사 미르가온. 아, 마법전자문도 있었어.
맞아. 아니야, 울라불라 블루짱도 있었어.
아, 맞아. 외계인 파란색.
아 맞아 맞아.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뭐
아, 근데 이게 질문 좀 애매해요.
그러면은 주문을 말고 어떤 마법 말고 이런 마법을 써보고 싶다.
마법을 다 모르기 때문에. 네. 그냥 아,
그러니까 뭐 투명 인간이 돼보고 싶다.
아, 투명인간.
약간 이런 거.
아, 저는 순간이동.
투명인간 좋지.
저는 순간이동.
어, 순간이동.
네.
순간이동?
순간이동 좋지.
너 어디로 순간, 순간이동해서 가려고 그러는 거야?
저는 미국으로 떠나고 싶네요.
어디? 미국?
네, 죄송합니다.
미국 말고 딴 데 가고 싶은 데 없어?
전 먼저 떠날게요. <laughs> 뭐라고요?
딴 데 가고 싶은 데 없어? 순간이동으로?
저는 그냥 간편하게 숙소에서 일어나서 씻고 춥거나 더울 때 굉장히 좀
씻고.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회사로 바로 출근을 이렇게.
음. 아.
회사 일 분 거리인데?
어.
근데
마법, 네?
일 분 거리인데?
일 분 거리인데 뭐.
그래도 좀 발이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윤성이는?
저는요, 만약에 마법을 부릴 수 있다면은 어, 나쁜 사람들을 혼내켜주게 매직, 매지클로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네. 아, 자폭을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요. 저는 마- 저는 좋은 사람이에요. 그 마법 기술을 쓰고 싶어요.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막강한 힘을 지니고 싶어요.
공격이요? 어, 이거 흑, 흑마법인데 흑마법?
흑마법 쪽에 가깝죠, 저는.
그러면 약간 악당 아닌가요?
금지된 수도.
악당 쪽의 흑마법 아닌가요?
네, 진짜 악당 악당급이네요.
하지만 그 홍길동 같은 그런 역할.
음.
홍길동이 마법을 쓰진 않잖아.
그러니까
아, 지금 하고
아, 나쁜 사람들 다 물리쳐주는.
마법사 빠 아, 예.
싶은 역할 말고.
그 홍길 어, 현대판 홍길동. 그러니까 마법사 아닙니다.
드라마 노린다. 드라마 노린다.
그럼 공격, 아까 공격 나쁜 사람 그럼.
아닙니다. 저는 절대 연기적인 생각 없고요.
절대 연기 쪽은 아니래.
네, 저는 제가 생각해도 저는 어, 노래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랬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럼 강민이는
강민이.
네, 저 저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윤성현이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너도 나쁜 거야가 아니고.
네, 네, 저는 몬스터에다가
강민이 지금
뭐라 몬스터 몬스터요? 저 게임 게임하러 가시나요?
너 뭐라는 거야, 그래서?
몬스터가 왜 나와요?
저 오늘 약간 약간 주니어 발록 닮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오늘 메이플 스토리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에요.
이거
아,
되게
무슨 마법?
아, 네.
네, 그런 마법을 사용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마법으로 주니어 발록 물리쳐 주시고요. 미, 미니.
네, 알겠습니다.
전 투명 인간이요.
어우.
아니 아니 그게 오해를 할 수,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
아, 아니 근데 아니 때마침
아니
음흉해, 음흉해.
때마침 유라신님께서 다들 몰래 목욕탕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아니, 아니 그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어, 선의로 진짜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투명 인간이 돼서.
투명인간
아니 그냥 야 모여서 도와드리면 되잖아.
아니 근데 야, 도저히
아니 도움을 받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아니 없을걸요, 형.
그래서 아니 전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투명 인간이 되고 싶습니다.
굳이 도와주지 마세요.
민성아, 내가 요약해서 설명해줄게. 그냥 보고 싶다 해. 아 그냥 뭐?
어! 야 잠깐만. 아 여러분, 여러분
아 왜 아니 나 나 나 나 잠깐만, 너 왜 귀가 빨개져?
야, 잠깐만. 여러분은 지금 성인 방송을 보시는 게 아니라 로미오의 청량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아,
뭔 소, 그러니까 보고 싶다 이거죠.
네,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그쵸.
그러니까 자연이 막 이런 그런 이렇게 산 등산 같은 거 해가지고 이제 자연환경을 보고 싶다 이거죠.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죠.
자연, 우리 민성이는 좋은 것만 봐야 돼요.
네. 아유, 승아 잘하네.
그죠.
우리 민성이.
우리 로미오와 줄리엣은 좋은 것만 예쁜 것만 봐야죠.
네.
그쵸.
전 순수한 마음으로 접근한 거였어요.
알겠어요. 그럼 우리 현경이.
저는 어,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딱 앞에 어, 제가 생각한 거를 생각한 거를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마법을 쓰면 그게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어, 음식이 뿅 생기는? 어.
햄버거 먹고 싶으면 햄버거 나와라면 딱 햄버거 나와요.
이거 도둑 심보 아니야 이거?
아니 도둑이 아니라 제가 먹고 싶은 거.
정말 도둑 심보네.
저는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싶어요. 제가 먹고 싶을 때 딱
어.
그러면은 어머님들의 손맛을 느낄 수 없을 텐데 마법으로 만든 건 살짝.
삐 오잖아요. 네. 아 그럼 마, 그때 마법 안 쓰고 엄마한테 해달라면 되잖아요.
음, 그러네.
<laughs> 자, 그러면 승환이 형.
승환이 형.
저요? <clears throat> 저는 안 늙고 싶어요.
아,
어.
오, 너 이미 안 늙었는데 지금?
피터팬?
어, 약간 피터팬? 약간 안 늙어서 가족들이랑도 좀 평생 살고 싶고
어.
가족은 늙잖아요.
우리 어?
형은 안 늙으면. <laughs>
아니 왜 내가 이렇게 좋은 상상 하는데 태클을 걸어 자꾸.
그래. 그래, 태클을 걸어 자꾸.
그래서 그렇게 좀 약간 우리 줄리엣도 오래 보고 로미오랑도 좀 평생 이렇게 좀 같이.
아니 저 도깨비의 공유 선배님 같은 그런.
아 죄송해요, 도깨비를 안 봐서. <laughs> 우리 카일이.
저요? 저는 시간을 멈추고 싶습니다.
오.
오, 괜찮죠?
시간을 멈추는 자.
그러면 뭐 하려고? 멈추고 나서 뭐 하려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잖아. 그땐 나의 세상이니까.
이것도 도둑 심보네.
이것도 약간
제일 도둑 심보죠 이거는.
이것도 약간 몰래 보고 싶은 심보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너 그냥 너도 한 줄 요약 해줄까 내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기까지만 할게. 오케이. 어.
좀 세게 해줘 그러면.
세게?
어.
아 여기 지금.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다음 해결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다음 질문. 자, 그러면은 우리 안 읽은 사람 또 누가 있지?
안, 안 이긴 사람.
안 읽은 사람 일단 아 그래?
제가 제가 할게요.
아니 그, 아 그래요.
제가 하지 마요.
아니 아니 아니.
어, 뭐가 있을까? 음, 그래?
아니야, 아니야, 너가 하고 싶은 거야.
잠깐만요. 어,
재밌는 걸로 해요.
재밌는 거 뽑아달래요.
재밌는 거?
진짜 재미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줄리엣들이 지금 엄청난 재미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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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재밌겠다.
뭐?
내가 만약 여자라면 남자친구로 가장 만나고 싶은 멤버와 그 이유.
아,
그 진짜.
이것도 근데 맨날 했잖아.
근데 그건 데뷔 때부터 진짜 맨날 했잖아.
근데 여기 이게 재밌는 질문이 없는 것 같은데?
나, 나 여기 있잖아.
아닌가?
아니야, 여기 재밌는 거 꽤 많았어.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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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 뭐 뭐.
윤성아, 저번 출국 날 사진 보니까 눈썹 정리 정, 정말 예쁘게 잘 됐던데 샵에서 눈썹 정리해주신 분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아,
그날 너무 잘생겨서 진짜 샵에서 바, 샵 방향에 절할 뻔했잖아요.
어. 그
아니 이거를 어딘지 아세요? 북쪽이에요?
제가 그 눈썹 정리를 그, 그 누나분께서 눈썹 정리를 정말 잘해, 잘해주신 것도 있지만 제가 일단 선천적으로
동쪽이에요?
아, 눈썹 이뻐.
눈썹이 정말 예쁘거든요.
진짜 이뻐. 맞아, 맞아.
그래서 잘 보여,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진짜 이쁘다.
오.
눈썹 근데 진짜 이뻐.
짱, 짱구 눈썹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짱구 눈썹이요? 아, 네.
네, 짱구 눈썹 이렇게 딱.
진하죠.
네.
진한데 이제 거기서 이제 샵 누나가 예쁘게 다듬어 주셨어요. 그날에 좀 아침부터 다듬어 주셨는데 오, 왜 이렇게 예뻐?
어. 어, 근데 진짜 이쁘게 나와. 그럼 그분께 한마디, 그럼 그분께 한마디?
그러면은 누나 일단은 어 눈썹 정리가 상당히 힘들 텐데 제 눈썹을 그렇게 예쁘게 다듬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 더 예쁜 눈썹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앙? <laughs> 아, 눈썹 눈썹.
아, 아 뭐야? 아, 앙인 줄 하겠어.
아,
야, 그러면
그럼 안, 안 한 사람.
아는 사람?
네, 안 한 사람.
저요, 저요.
그래, 카이리.
아, 오케이.
어, 어, 재밌는 걸로 말고 그러면 이것도 좀 많이 받은 질문인데, 어, 아까 봐놓은 거 있는데 그거, 아, 이거 로미오는 오는 멘션들을 다 보나요?
아.
당연히 다 보죠.
이건데, 네, 이거는 진짜
음, 네.
당연히 보죠.
많이 질문 받았는데 저희가 대답을 많이 못 드렸던 것 같아서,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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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말 다.
저희 하나하나 다 챙겨보고요.
네.
특히 강민이랑 윤성이랑 민성이는 현종이까지, 네, 그 네 명은 아예 그 트위터를 보며 삽니다. 네.
왕.
멘, 멘션을 보며 살아요, 그냥.
트위터. 네.
근데 형들도 다, 다 같이 보고 사니까 뭐.
다, 네, 저희 다 같이. 네, 다 같이. 그리고 멘션 다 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약간 트위터파랑 카페파랑 나뉘어 있어.
소통해야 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약간 트위터 자주 보는 멤버들이 있고 팬카페 자주 보는 멤버들이 있어.
전 둘 다 자주 보는데.
아, 그래요? 너는 요정이잖아.
네.
아, 운영, 민성이 운영자, 운영자.
<laughs> 나는 제가 아마 되게 많이 들어갔을걸요?
카페 운영자?
공카 그
그냥 형이 팬매니저님 대신 일 해드리세요, 형이.
어, 그거 좋겠다.
카페지기.
같이 동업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약속? 계약서 오 대 오? 오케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럼 우리 미니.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음, 어, 음.
아, 좀 빨리 해주세요.
그치, 알지? 왜 그래요? 시동 걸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아,
어,
아우.
아, 옆에서 듣는데 자꾸, 아, 귀가 짜증나네. <laughs>
어, 음.
아, 저기요.
아,
아씨.
아, 질문 만드세요? 지금 그냥 읽으면 돼요, 아무거나.
아, 어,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글을 못 읽겠습니까?
어, 자, 나 있었는데 찾았는데? 미안해, 미안해.
어.
이거 하겠다. 아, 잠시만.
아, 진짜.
괜찮아요.
아, 아!
민, 민성이 신중하게 골라요.
로미오가 아니었으면 지금 뭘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직업 말고 구체적으로 아, 지금 이 시간이면 친구 만나고 있겠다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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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네.
아. 몇 시지?
어, 너무, 예.
여섯 시 이십삼 분이에요.
오, 얘까지 들어서
네, 너무 얘까지 짱입니다.
여섯 시 이십삼 분이에요.
이십삼 분.
example까지 들어주셨네.
자,
Example.
Example.
한 명씩 말하기로 하죠.
그 본인이 뽑았으니까 본인이.
자, 그럼 네.
네.
저는 지금 이 시간에 아마도 어, 스물한 살이니까 어, <laughs> 아, 뭔 소리야. 지금 준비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뭘요?
뭘?
삼수생.
삼수생이요?
아니 자기를 깎아내리세요.
아이 진짜.
아, 현실적이고 좋잖아.
왜요? 군대 갔다 해요.
현실적이죠, 현실적이지.
삼수나?
삼수하고 아, 갑자기 슬프네.
공부 잘하잖아 너.
현실의 벽에 부딪혔어. 그냥 준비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대학 준비.
음, 그쵸, 현실적이죠.
그래요? 아, 그렇구나.
왜요, 왜요?
제가 갑자기 인간극장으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뜬뜨는 준비하고 뜨르는.
<clears throat> 그러면 윤성이 분위기 뒤집어 주세요. 너만 믿을게.
웃기게 한번 뒤집어줘.
분위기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일단 저는 일단은 음, 만약에 제가 로미오가 아니면은 어, 만약에 제가 이쪽 일을 안 했다면, 그쵸?
역시 우리 윤성이밖에 없어. 네. 네.
이쪽 일을 안 했다면 저는 어, 다른 쪽 일을 했을 것 같아요.
어느 쪽이요?
음, 왼쪽이요.
오, 뭐야?
<laughs>
이렇게 웃기다니 정말.
아, 왼쪽.
이거 웃긴 게 아니잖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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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요, 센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면은 이십육 쪽. 이십육 페이지 피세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 저는 근데 진짜 진지하게 말하자면 저도 대학 생활을 좀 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삼수는 안 하고요.
나도 삼수 안 할래요. 아까 진짜 대학생 됐죠?
아, 왜? 너 삼수한다며?
저도 대학생, 지금 이 시간 대학생일 거예요.
저는 어, 저는 일단은 그 노래 쪽으로 학교를 가서 어, 대학생활 하면서 재밌게 음악하면서 뭐 저는 가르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어, 학생들을 이렇게 한번 가르쳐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군대 갔겠지라는데?
군대도 갔을 수도 있겠죠?
어 맞네.
나는 군대 갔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나는.
어.
어, 솔저, 우리 솔저.
음. 난, 난 무조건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군대 가려고 해가지고.
해병대, 해병대?
아니, 공익. <laughs> 장난이고 최전방으로. 네.
최전방.
네, 어때?
나는 최전방 갈 수 있거든.
아, 일 급이지.
일급 나왔거든.
나는 못 가.
아, 맞다.
너는 그 최전방 내가 대신 가줄게 그럼 나중에.
어. 그래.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나도 못 가.
<laughs> 아, 근데
저는 못 가요. 좀 안 좋아요.
민학이는?
저는 아마 저도 약간 춤 쪽으로 대학을 가서 일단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팀을 꾸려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팀원들과 같이 연습을 하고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겠죠?
밥 먹을 준비.
네, <laughs> 솔직히 현실적이에요.
어, 좋다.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아마 제가 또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밥 먹고 잠깐 이제 게임방에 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그러네.
어.
합니다.
음,
때마침 엄마한테 전화가 걸려오고 너 어디야?
<laughs> 희나가 어디니?
아, 엄마 나 게임방.
<laughs> 네, 저 그렇습니다.
강민
아, 저는 뭐냐 그 서울 공인예술고등학교 가갖고 노란 병아리 교복을 입고 아마 지금쯤 실
병아리 그거.
병아리 그거.
<laughs> 실기 수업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교가 지금 여섯 시까지?
아, 야, 여섯 시까지 실기
학교가 여섯 시까지?
야, 예고는 그때까지 안 해.
수업을 아직도 해?
아, 그래요?
그래.
아닌데 좀 늦게까지 하는데.
나 일반고 있을 때 열 시까지 야자 하긴 했는데.
그니까요.
방 방과후
시,
우리 네 시.
수업.
네, 실기는 늦게까지 해요.
근데 실기 수업을?
네, 실기는 늦게까지 하는 거예요.
예고는 그 방과후가 아니고 그 실기로 다 빠져요. 열 시까지.
와, 부럽다.
아,
진짜?
뭐가 부러워?
제가 부, 해본 적은 없지만
실기.
계속 춤춰야 되는데?
어, 그래도 좋은데?
그래?
그렇더라고.
<laughs>
야자 대신에
춤에는 야자.
네, 야자 대신에 해갖고.
네, 실기 수업으로 다 빠져가지고.
우리 학교 야자 없었는데.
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그러면 현경이.
네.
저는 아마 운동을 하고 있지 않을까. 아니 그 운동 아니 그 이, 이런 운동이 아니라 제가 뭐 예, 어떤 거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달리기나 이런 거? 육상.
보디빌더.
해서
보디빌더.
제가 하고 싶은 운동을 해서 아마 그쪽으로 뭐 빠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경군이 만약 이전에 왔으면은 그 직업군인을 추천해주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은
저도 그 생각하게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각도, 네, 원래 이, 워낙 이 친구가 각도 잡혀있는 친구고, 네, 그래서 군 생활이 되게 잘할 것 같아요.
그냥 솔저 세븐티식스 어떠세요?
네, 이렇게 딱 이러고 눈 뜨고 한 삼 일 동안 안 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삼 일 동안 앉아.
몸 하나, 몸 하나만 타나. 네.
아?
네.
<laughs>
오, 지금 약간 형 디스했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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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좋아, 이런 거 좋아.
네, 형 차례.
저요? 저는 <clears throat> 지금이 한창 이제 메가박스 슬슬 바쁠 시간이에요.
아,
그래, 그래가지고 <laughs> 한창 팝콘 엄청.
아, 또, 또 메가박스로.
예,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적성에 잘 맞아서 사실 아까도 애들이랑 장난식으로 그런 얘기 했거든요.
아,
와, 이거 지금 무슨, 와, 난 진짜 이거 안 했으면 메가박스에서 지금쯤 스텝 리더 하고 있었겠다. 나 그, 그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오, 거기서도 리더를.
아, 역시 리더
어,
역시
인생이군요.
그러네요. 리더, 리더
리더분들.
리더 인생이군요.
인생이네. 지금 저 팝콘이랑 좀 약간 티켓 파지 않아요?
기특이 들고 와야 돼, 기특이.
기특이요? 아, 맞아. 그리고 트위터에서 멘션해서 기특이 안부를 그렇게 많이 물어보시던데 제 안부 안 물어보시고 기특이 안부 물어보시더라고요.
아우, 기특이는 좋겠다. <laughs>
<laughs> 이게 나 좋으면서도 약간 아, 기특이, 아, 이놈 새끼 약간 <laughs> 이놈의 새끼 약간 이렇게.
아, 기특이.
예, 그래요. 제가 조만간 기특이 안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멤버분은 저희 친형의 안부를
아, 예.
아,
물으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네.
다 같이 한번 모실까요, 그럼?
그 다 같이 한번 모시는 걸로 해서,
<laughs>
멤버분은 저의 보리, 저희 집 강아지 보리 안부를 물어보신 분도 계세요.
네.
아무도 안 물어본 것 같은데? 야, 나 못 봤어, 그런 멘션을.
욕심 부렸습니다, 살짝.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뭐 우리 집 소도 안 못 묻겠다, 야.
아, 근데 진짜 물으셨어.
아, 그래요?
어, 어, 너희 그 두 번째 병아리도 물으셨어.
소 안 물어보셨구나. 어. 아, 두 번째 병아리?
어.
아, 댓글에 윤성이 동생도.
아. 아, 저희 동생 지금 한참, 네.
<laughs> 권투?
권투 아니, 아니. 그 친구 지금,
최고의 복서죠?
아, 복싱?
아니야, 그 친구 지금 운동 이제 안 하고?
형, 형 동생이 그 친구라뇨.
그래도 모르시니까.
내 동생이라니.
우리 동생은, 저희 동생은 면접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곱슬머리.
네.
음.
개그쟁이 내 동생.
보디가드 면접?
그래요. <laughs> 어쨌든 오늘 해시태그 로미오에게 물어봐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어떻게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안 풀렸잖아요.
네!
뭔가 안 풀렸다고 해주실 것 같아.
그러게요. 뭔가 약간 안 풀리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좀 더 볼까요?
또 있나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저 아직 안 뽑았거든요, 형님.
어, 빨리 뽑아봐.
엄청 많은데
네.
그러네.
저희가 또 시간이
재밌는,
아.
저희가 이제 또 안무 레슨을 해야 되잖아요.
아, 끝날 때가 됐나요? 아, 맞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안무가 또 신박한 안무가 나왔잖아요.
아, 그쵸.
네, 엄청 신박한 안무가 나오고 저, 또, 또 저희가 그쵸.
엄청 신박하죠. 네. 그쵸.
그래서 네, 저희가 엄청 신박한 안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절대 스포 같은 거 아니고요.
맞아요.
저는 그냥 오늘의 일정을 말씀드린 것 뿐이에요.
그렇죠.
저는 스포를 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절대 컴백이라고 말씀드린 적 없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 컴백이란 단어 한 적도 없고요.
네. 그렇죠.
그냥 안무 레슨이 있다고만 했습니다.
네. 컴백은 하겠죠.
네.
그렇죠. 무조건 할 건데.
네.
네, 오늘은 안무 연습을 합니다.
그렇죠.
네.
어쨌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줄리엣 분들이랑 해시태그 로미오에게 물어봐를 진행해봤는데 정말 이렇게 브이앱을 통해서 줄리엣 분들이랑 좀 막 이렇게 자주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행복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그래요.
네,
다음에 또 이 시간이 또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번 이번 주인가 다음 주인가 또 하지 않을까요?
네.
네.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브이앱이 아마 계속 할 거여서 저희가 시도 때도 없이 킬 테니까 많이 와주셔서 하트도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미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빠빠.
끝.
아파 아파.